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파이팅입니다. 예, 파이팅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일단 자, 삼성전자, 예, 비장의 무기가 나왔습니다. 양산을 시작을 했는데요. 자, 그 뉴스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달해 드리기 전에 자, 오늘, 예, 오늘 아무래도 예, 기술적 분석 차트 한번 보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삼성전자 우선주, 자, 하이닉스도 포함해서 예, 변곡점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거 같이 한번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뭐니 뭐니 해도 예, 수급이죠, 수급. 자, 수급을 잠깐 먼저, 제일 먼저 보면, 자, 오늘 여러분, 오늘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또 사백삼십만 주 넘게 던지셨습니다. 시원하게 던지셨고요. 자, 외국인 투자자들 오늘 거의 오백오십만 주를 샀어요. 자, 여기에서 외국인들이 오백오십만 주 샀다. 물론 의미가 있죠. 자, 오월 십육일 날 보시면 삼백만 주 넘게 샀죠. 물론 또 의미가 없, 있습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게 여러분, 자, 외국인들이 던질 때는 보시면 뭐 사십사만 주, 육십오만 주, 칠십칠만 주, 뭐 어제 같은 경우에 사십칠만 주 찔끔찔끔 던졌어요. 이때 또 가격도 약간 약간 좀 빠지고, 자, 요렇게 개인 투자자들에게 겁주고, 겁줄 때는 찔끔 던지고 살 때는 삼백만 주씩 거의 오백오십만 주 샀다라는 거는 이 가격대에서 계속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데, 아, 자, 차트를 좀 보여드리면서 가-, 가야 되겠다. 자, 여러분 삼성전자 차트입니다. 자, 계속 어떻습니까? 예, 옆으로 계속 지루하게 횡보시키면서 개인 투자자들 빨 때는, 예, 빠질 때는, 빠질 때는 조금씩 사십만 주, 오십만 주씩 팔고, 예, 올릴 때는 몇백만 주씩 쫙쫙 다 지금 개인들 물량을, 예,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 저기 보면 오만 구천 원에서 올라올 때도 엄청나게 매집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횡보하면서 쫙쫙 빨아들이고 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여러분, 제 검정색 선을 쭉 그었는데, 자, 여기가 앞에도 그 매물대가 있지만 지금 저점 저점 두 번 확인하고 지금 고점에 왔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기술적으로는 삼성전자가 이 가격 밑으로는 이제 좀, 어, 강한 지지대가 형성된 거 아닌가, 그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선주 기다리셨죠? 자, 우선주 차트 보시면 지금 그 삼성전자하고 같은 기간입니다. 여러분, 참고로 같은 기간인데, 자, 우선주는 예, 앞에 있는 고점들을 돌파를 했습니다. 최근 수개월 동안의 흐름을 봤을 때는. 그래서 우선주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추세적으로 더 갈 수 있을 가능성이 좀 더 열렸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물론 이제 시작이죠. 뭐 지금 올 연말 내년 본다고 하면 시작인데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라는 거. 자, 보여드린 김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같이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같은 기간입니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오늘 거의 한 이 퍼센트 가까이 지금 한 천칠백 원 올랐는데요. 자, 앞에 있는 고점, 예, 이 지루한 이 기간 조정, 참 참기 있는 이 지루한 기간 조정을 돌파시키고 이렇게 올라갔다라는 거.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외국인 매수가 많습니다. 참고로. 자, 이렇게 지금 방향성은 잡혀가고 있습니다. 잡혀가고 있는 이 시점에, 자, 매일경제에서 나오고 나온 요 소식. 자, 삼성전자 비장의 무기 나왔다. 무슨 무기냐? 세계 첫, 예, 국내 첫이 아니라 세계에서 첫 번째로, 자, 십이 나노급, 예, 오 세대입니다. 일 세대도 아니고 이 세대도 아니고 오 세대 디램의 양산을 개시를 했습니다. 양산을. 자, 이거 제가 간단하게만 먼저 말씀을 좀 드리면, 이 생산성은 이십 퍼센트 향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소비 전력은 이십삼 퍼센트 정도 개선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일 초에 삼십 기가바이트 영화 두 편을 처리 가능합니다. 일 초에. 근데 요 제품은요, 어, 그 데이터 센터하고 에이아이 업체 쪽에 수요가 상당히 몰릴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를 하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십이 나노급 공정의 오 세대 디램의 양산을 돌입하는데요. 십육 기가비트 디디알 파이브 디램 양산으로 메모리 반도체 불황 타개에 나섰습니다. 그래서 디램 미세 공정에서 기술 경쟁력을 확고히 해서 선두주자로 자리 잡겠다는 전략이죠. 예, 삼성전자는 최첨단 기술을 적용한 이 십이 나노급 디램을 양산한다고 밝혔는데요. 이 십이 나노는 회로 선폭이 머리카락 굵기의 약 일만 분의 일 정도에 불과한 첨단 반도체 생산 공정입니다. 육안으로는 볼 수 없는 수준이죠, 당연히. 어, 전세대 제품 대비 생산성이 약 이십 퍼센트 향상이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전세대 제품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거기에 비해서 생산성 이십 퍼센트 향상, 소비 전력은 이십삼 퍼센트 개선됐습니다. 이게 여러분 무시할 수 없는 수치입니다. 한 세대인데 이 정도 향상이면 사실상 상당히 획기적인 수준입니다. 그리고 탄소 배출, 탄소 배출과 에너지 사용을 줄이는데 적극 동참하고 있는 글로벌 기술 기업들에게 최상의 솔루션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당연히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그런 업체들, 에이아이 업체들이나 예, 데이터 센터 업체들에게 상당히 호응을 얻겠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예, 유전율이 높은 이 신소재 적용으로 전하를 저장하는 예, capacity, capacity의 용량을, 용량을 늘렸습니다. 이게 디램의 이 capacity 용량이 늘어나면 데이터 신호의 전위치가, 에, 전위차가 예, 커져서 구분이 쉬워집니다. 여기에 동작 전류 감소 기술과 예, 데이터를 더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는 노이즈 저감 기술 등도 적용을 해서 업계 최선단 공정을 뭐 했다? 예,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디디알 파이브 규격의 십이 나노급 디램은 최고 동작 속도 칠 점 이 기가비피에스를 지원을 하고요. 이는 일 초에 삼십 기가바이트 용량의 유에이치디 영화 두 편을 처리할 수 있는 속도입니다. 자, 삼성전자는 고객 수요에 맞춰서 이 십이 나노급 디램, 디램 라인업을 지속적으로 확대를 해서요. 예, 데이터 센터, 그리고 인공지능, 차세대 컴퓨팅 등 예, 다양한 응용처에 공급할 계획입니다. 저는 이제 이러한 제품이 나옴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방향성을 볼 수가 있어요. 아, 삼성전자가 지금, 지금 이 십이 나노급 디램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수요가 상당히 좋거든요. 아, 이제 양산을 한다는 것은 그 수요와, 수요와 함께 뭔가 이제 새로운 이제 패러다임이 일어나는구나. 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최근 디램 메모리 시장은 업황 하락으로 계속 불황을 겪고 있는데, 어, 시장조사업체 옴디아에 따르면 글로벌 디램 시장은 매출 기준으로 예, 사백사십삼억 이천이백만 달러로, 어, 전년 대비 거의 사십사 퍼센트 가까이 감소를 했지만, 다만 지금부터, 지금 이제 올 하반기 내년부터는 성장세로 전환할 전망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내년에 십오 점 삼 퍼센트. 중요한 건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에는요, 예, 사십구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 이십사 퍼센트, 예, 이천이십칠 년에는 조금 줄어드는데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칠 년에는 구백팔십삼억 삼천사백만 달러로 올해 대비 예, 두 배 이상 커질 전망입니다. 이게 포인트죠. 자, 올해 기준에 올해 그 디램 시장이 사백사십삼억 달러인데 이천이십칠 년 삼 년 후에, 예, 사, 거의 사 년 후에는 시장이 예, 거의 거의 지금 구백팔십삼억 달러니까 예, 여러분 삼, 사 년 후에 한 시장이 매출이 두 배로 성장한다는 것은 이런 산업이 잘 없죠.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뭐다? 예, 성장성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참 여러분 다들 아시는 것처럼 현재 삼성전자는 작년 사 분기 전체 디램 시장 점유율 사십이 점 칠 퍼센트를 기록을 하면서 지금 일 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주영 삼성전자 메모리 사업부 디램 개발실장 부사장은 어, 업계 최선단 이 십이 나노급 디램은 차별화된 공정 기술력을 기반으로 뛰어난 성능과 높은 전력 효율을 구현했다면서 삼성전자는 이 대용량 처리가 요구되는 이 컴퓨팅 시장 수요에 맞춰서 고성능, 고용량을 확보할 뿐만 아니라 높은 생산성으로 제품을 적기에 상용화해서 디램 시장에 어떤 지속 선도해 나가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가 삼성전자 디램 시장 점유율이 지금 거의 한 사십삼 퍼센트가 되는데, 예, 이것은 우연이 아니다. 고객사들이 정확하게 알아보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깨알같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